자, 내년 2023년이 되면 캐디 골프장 업계가 엄청난 파장과 변화가 예상되는데요. 자, 그 이유가 바로 세금 때문이죠. 아웃소싱 업체들이 골프장들을 찾아다니면서 위탁권을 따내려고 여기저기 열심히 뛰어다니고 캐디들한테도 어떻게 하면 캐디들 코 묻은 돈을 떼어갈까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아웃소싱 업체들이 벌써부터 캐디분들과 골프장에 입김을 넣고 유혹을 하고 있어요. 이제 더욱 캐디 골프장 업계들이 혼란과 고민을 하게 하고 있는 것인데요. 자, 그래서 정군이 많은 공부와 연구 그리고 수소문하고 여기저기 알아본 결과 엄청 지금 심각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 캐디분들은 내년 세금을 위해 반드시 제대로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아서, 자, 저번에 한번 제가 유튜브 투표 게시판에 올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또 세금 관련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더라고요. 자, 우선 이 세금으로 인해 생각해야 할 유형들이 있는데요. 자, 그 유형들 중에 우선 골프장 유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골프장 캐디가 소속되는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골프장들도 여러 유형들로 생각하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몇 가지로 골프장 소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월급 형식으로 캐디피를 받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캐디피를 고객들한테 전부 현금을 받아서 그냥 가져갔잖아요. 당일날 바로바로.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이제 월급을 받고 퇴직금도 받고 퇴사 시에는 이제 실업급여도 받아요. 그냥 겨울에 일이 안 되죠. 그래도 우리는 기본 급여는 받아요. 그냥 세금 걱정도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냥 주 52시간밖에 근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그 이상이 되면 근로법에 위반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주 52시간이 넘어가. 근데 내가 일을 하고 있어. 근데 뭐 한 4번 홀, 5번 홀이든 아무튼 일을 하고 있는데 딱 5번 홀 가면은 주 52시간이 만약에 넘으면 고객들 보내야 돼. 아, 고객님들 알아서 하세요. 나 갈 거야. 이런 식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단 이제 주 52시간 한정으로 베토, 당번, 스페어 그냥 이런 것도 어떻게든 할 수는 있는데 주 52시간을 차라리 쪼개서 골프장에서는 한 팀이라도 더 팀을 받아서 골프장은 이윤을 챙기려고 하겠죠. 근데 제 생각에 이 유형은 솔직히 골프장들이 그런 리스크를 가져가지 않을 거예요. 아마 퇴직금도 줘야 돼, 겨울에 일 안 되고 수익도 안 되고 팀도 없는데 캐디들한테 월급도 줘야 돼. 아마 그런 리스크를 떠안고 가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두 번째로는 골프장에서 그냥 공지를 내려. 자, 캐디분들 언제까지 개인 사업자 전부 만드세요. 이제 이런 식으로 공지해서 이제 캐디들을 개인 사업자로 이제 떼게 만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캐디들 하나씩 불러서 공동 업무 협약서를 써요. 이런 내용이 아마 들어갈 수 있어. 자, 베토는 솔직히 우리 같은 서로 사업자인데, 자, 베토 솔직히 그냥 안 해도 되겠지만 베토는 뭐 월 몇 회 정도는 우리 그냥 이 정도는 하자라는 이제 뭐 그런 내용. 뭐 또는 아, 솔직히 당번도 안 해야 되는데, 야, 그래도 우리 같이 공동으로 협약하는 건데 당번은 한 달에 뭐 한 번씩은 하자. 또는 뭐 스페어 대기도 뭐 예를 들면은, 야, 우리 솔직히 캐디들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뭐 누군가가 조퇴하거나 빵꾸나거나 무단 퇴사하거나 안 나오거나 이러면 우리 하나가 빵꾸나잖아. 근데 우리 그러니까 우리 그것 때문에라도 우리 스페어 대기는 기본적으로 있는 걸로 하자. 뭐 이런 식으로 뭔가 그런 조약 사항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이제 어긋나지가 않아, 법에. 사인하는 순간 우리는 이제 골프장에서 산재 고용보험 이제 50%씩 부담하고 있던 것도 우리가 전부 다 내야 되는 거예요. 골프장에서 이득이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무조건 이득이야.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개인 사업자니까 어때요? 4대 보험과 개인 사업자라서 부가세까지도 다 알아서 해결을 해야 되는 거야. 그 이제 세금 절세 받고 부가가치 덜 내려고 최대한 막 카드니 뭐니 막 이런 영수증 증빙하고 뭐하고 다 해야 돼. 그러니까 아주 그냥 우리 캐디분들을 노예로 만들겠다는 생각이에요. 이런 골프장이 있다면 저는 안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유형으로는 이제 아웃소싱 업체가 골프장과 이제 부분 위탁 협약을 맺어. 그럼 운영하게 되는 골프장들은 이제 아웃소싱과 골프장 소속 캐디와 많은 불화가 일어날 거예요. 여기는 이제 아웃소싱 업체 소속이라고 해서 얘네는 이렇게 하고, 야, 우리는 원래 했던 대로 하고 있는데 왜 얘네는 이렇게 해? 막 이런 일들이 분명히 생길 거예요. 분명히 이제 복지라든지 근무 환경 이런 것들이 캐디들한테 많이 좀 특화가 돼 있는 이제 아웃소싱 업체들은 분명히 기존에 이제 골프장 소속 근로자로 일하고 있는 캐디 분들 환경들보다는 더 좋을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 유형으로는 아웃소싱 업체 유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골프장과 이제 부분 협약을 맺는 아웃소싱. 아마 이제 대부분은 결국에는 아웃소싱이 전체적인 경기가를 위탁받아서 운영하게 될 확률이 매우 높아요. 웬만하면 내년에 이제 골프장과 부분 협약 맺는 골프장에서 일하고 계시는 골프장 소속 캐디 분들은 아웃소싱 업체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반드시 올 거예요. 싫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일은 하셔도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근무 복지라든지 이런 근무 환경들이나 이런 거에서 많은 이제 차이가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현타가 와가지고 그만두고 싶어지는 상황이 올지도 몰라요. 자, 다음 캐디들에게 돈을 받고 운영하는 아웃소싱. 아웃소싱도 솔직히 이제 먹고 살아야 되고 당연히 이제 수익 같은 걸 발생시키고 하려고 하는 거니까 당연히 이렇게 막 열심히 목을 메고 골프장에 돌아다니면서 막 이렇게 위탁 맡으려고 이렇게 하겠죠. 돈 받는 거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은 해요. 저도 개인적으로. 그런데 뭐 가입해. 우리 아웃소싱 업체 것만 써야 돼. 또 이런 이유에서 무슨 이유에서 막 자꾸 돈을 뜯어내. 자, 이제 그런 업체는 걸러야 되겠죠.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뭐 돈을 나중에 돌려준다? 그거 탈세예요. 그거 불법이에요, 여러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다 사업수단이고 2중, 3중, 4중으로 캐디들한테 돈을 뜯어서 수익을 챙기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캐디들한테만 돈을 뜯어가는 게 아니야. 골프장하고 이제 협약을 맺죠. 그럼 골프장에다가 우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거니까 좀 얼마 우리한테 좀 줘라. 이것도 이제 수익 다 챙겨간다니까. 이게 결론적으로 아웃소싱들이 위탁 경영을 하려고 하는 이제 가장 중요한 팩트인데, 그냥 이게 사업 수단이야. 근데 왜 이런 업체, 이런 악덕 업체들이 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요. 그래야 이제 퇴직금도 챙겨주거든요. 그러니까 겨울에 일 안 되면 이제 기본 급여도 캐디들한테 줘야 돼요. 일이 안 돼도. 근데 만약에 그 골프장 아웃소싱에 인원이 100명이다, 캐디가. 그러면은 겨울에 매일 얼마씩 나가나요? 그 기본금 165만원씩 꼬박꼬박 캐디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내년 시즌 돌아올 때까지 계속 줘야 돼. 어마어마하게 나간다니까요, 여러분. 그거를 메꾸고 버티고 하면서까지 수익을 그 다음에 그렇게 줘도 남으려면요, 캐디들한테 많은 돈을 뜯어내야 돼요. 그리고 그 악덕 업체는 많은 골프장을 최대한으로 많이 협약을 맺어가지고 가져와야 돼. 그래야지만 남아. 그렇게 안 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이제 사실은 이 정도까지 안 해도 그냥 이제 적당히 남기는 남는데 욕심이 한도 끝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런 아웃소싱 업체들은 걸러야 되겠죠. 근데 이게 그냥 아주 이제 모든 아웃소싱들의 그냥 기본적인 수익 구조가 될 텐데, 혹시라도 이제 아웃소싱이 이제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 한 가지, 이거는 제가 아마 좀 그냥 아무 생각 이게 모르고 계시는 분도 계실 수 있을까봐 말씀드리는데, 그 아웃소싱 업체에 있는 골프장에 들어갔어. 근데 일을 하고 있는데 무언가가 마음에 안 들어. 뭐 코스가 너무 힘들다든지 그냥 뭔가 복지가 안 좋다든지 근무 환경이 안 좋다든지 무슨 이유 때문에 나가고 싶어. 근데 나가려면 여러분 최소 6개월은 버티고 퇴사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제 실업급여는 받아갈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퇴직금도 받는다니까 만 12개월까지 일을 하면 퇴직금도 받고 실업급여도 어쨌든 받아가는 거예요. 최소 6개월은 하기 싫어도 버텨야 돼. 근데 이런 거를 알고 있는 이제 아웃소싱 이 악덕 업체들은요, 어떻게든 이게 뭔가 근태가 안 좋거나 뭐 문제 많은 캐디들은 자르는 게 아니라 여러분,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냥 스스로 퇴사를 하게끔 만들 거예요. 만약에 안 받고 그냥 나가면요, 이거 전부 다 아웃소싱 업체들이 가져가는 거예요. 그거 다 이득으로 나오는 거예요. 저는 이제 이미 알아둔 곳이 있어서 그쪽 아웃소싱으로 갈 거거든요. 근데 혹시라도 이제 같이 가실 분들은 톡방 오셔서 대화 주세요. 제가 지금까지 알아본 바로는 가장 괜찮았으니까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우리 캐디 유형으로 한번 볼까요? 자, 개인 사업자 유형. 자, 우리 캐디분들 중에는 어차피 세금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는 아웃소싱이든 골프장 소속이든 안 할래. 내가 알아서 해결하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우선 개인 사업자는 저는 솔직히 너무너무 좀 비추하는 유형으로 저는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부가세, 4대 보험, 이제 또 각종 부조리, 또 세금 회계 처리 등등등 너무너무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세무서를 쓰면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20명, 30명 모였을 때나 이제 좀 해줄까 말까 하는 정도, 그 정도로 한두 명 가지고는 어림도 없더라고요. 이렇게 이야기하면서도 진짜 내년 되면 골프장 업계는 춘추 전국시대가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좀 한숨만 나와요, 여러분. 정말로. 만약에 아웃소싱 업체가 이제 부분 위탁해서 운영하는 골프장은 아웃소싱 업체에서 근무하고 있는 캐디들은 그거 혜택 막 이것저것 다 누리고 있으면 그거 안 입고 와서 경기가 소속으로 입고 싶겠어요? 아니거든요. 그냥 나라면 아, 나도 누리고 싶다. 아, 나도 저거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나도 저러면서 일하고 싶다. 이러면서 하기 싫어진다니까, 그 골프장에서. 그리고 뭐 어디 대형 캐디 커뮤니티 보니까 처음에 나도 그냥 아, 저렇게 해서 하면 아, 그냥 뭐 세금 절세도 할 수 있고 뭐 나도 뭐 4대 보험도 되고 진짜 뭐 이제 세금 걱정도 덜고 뭐 돈도 받고 좋네. 그런데 그게 아닌 거야. 열이 받는 거예요, 여러분. 필드에서 개고생하고 있는 캐디들 등골 빼먹는 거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그냥 딱 겉으로만 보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은 빛 좋은 살고 진짜로, 진짜예요, 여러분. 당연히 받아야 되는 혜택이고 누릴 수 있는 것들인데 그걸 조금 돌려서 돈을 더 많이 많이 떼서 캐디들한테 수익을 창출을 하는 거예요. 근데 실적으로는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아웃소싱이 뭐 돈을 얼마나 벌든 어떻게 벌든 솔직히 관심이 없어. 우리만 최대한 세금 많이 안 내고 절세할 수 있고 우리 혜택만 많이 보면 돼. 우리가 이제 내년 되면 원래 아웃소싱 업체 아니라도 어디서든 뭘 하든 원래 우선 4대 보험이 무조건 들어가요. 근데 그걸 얼마를 주면 뭐 해주고 뭐 해주고 사기잖아. <laughs> 돈 받고 돈 주기 같은 건데, 그러니까 이걸 돈 더 많이 주고 그냥 돈 받기가 돼버리는 거야. 아직 뭐 세금 저거 그냥 조사하기 위한 거야. 그래서 소득이 잡히고 있는 거야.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제발 여러분 주변에 혹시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캐디분들 계시면요, 네, 진짜 그럴 때가 아니라는 거를 여러분 알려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러다가 진짜 내년부터 세금 폭탄 맞는다니까? 핵폭탄 맞아요, 여러분. 핵폭탄. 일단은 이번 연도에 벌은 소득에 대한 건 내년에 이제 우리는 이제 첫 사업 소득이라서 이제 세금이 얼마 그렇게 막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뭐 많아봐야 뭐 최대 뭐 150만 원 정도까지고 평균적으로 한 80, 90, 100만 원 정도 나올 거거든요. 내년부터는 이제 4대 보험 내야 되고 뭐 연금도 내야 되고 막 이래저래 해가지고 내년부터는 이제 더 많이 나올 거거든. 내후년부터는. 이런 말이 있어요. 그냥 올해 2022년 9월부터 그냥 바로 소득을 세금으로 잡고 현금, 연금도 바로 나오게 해서 바로 세금을 걷어버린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세무 쪽에서. 아, 그냥 이게 어떻게 왜 이런 생각을 했는지 아직은 잘 모르겠어. 나는 솔직히 이해가 개인적으로 안 되는데 진짜 입에서 욕이 나오는데. 자, 그리고 아웃소싱 업체에 대해서 우리 캐디분들 원래 좀 거부감이나 이질감이 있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제는 아웃소싱 업체에 들어가는 게 그나마 제일 나아 보여요. 왜냐면 골프장에서 이제 절대 리스크를 떠안고 안 갈 거거든. 근데 그 리스크가 뭐냐? 캐디들한테 월급 줘, 퇴직금 줘, 이런 것들, 이렇게 뭐 고용보험 이런 건 뭐 여러 가지. 그냥 막 이러신 분들 있잖아요. 야, 골프장 팁 많이 받아서 돈 많이 받는다, 돈 많이 번다 이렇게 하는데 실질적으로 골프장들이 돈 그렇게 많이 벌지 않거든요. 근데 이것까지 만약에 리스크를 감안해야 된다? 안 해요, 여러분. 절대 리스크 감당하고 안 갈 거예요, 아마. 그래서 아마 이것 때문에 아마 우리 캐디분들을 골프장의 근로자로 아마 두지는 않을 거예요. 자, 그러면 분명 내년 되면 위탁 업체에 경기가를 맡기는 골프장들이 많아질 거예요. 근데 이거는 진짜 무조건이에요, 여러분. 이건 진짜 알고 있어야 돼. 우리가 아웃소싱 업체에 가기 싫어도 아웃소싱 업체로 일해야 되는 상황이 분명히 와요. 아웃소싱 중에서도 우리들한테 이제 좋은 근무 복지 혜택을 주는 골프장 또는 캐디들한테 최대한 뭔가 더 주려고 하고 해주려는 아웃소싱을 찾아가야 돼요. 코스가 어렵지 않냐, 쉽지 않냐, 뭐 복지 어떠냐 이런 걸 알아보고 골프장에서 근무를 할 게 아니라 어디 업체가 어떤 업체가 그 골프장에 들어와 있냐, 어디 위탁 업체가 들어와 있냐, 이거 하나 보고 골프장을 들어가야 할 거예요. 업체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지금 아웃소싱 업체들이 과감하게 뭐 돈까지 들여가면서 캐디들 모집하고 있는 이런 아웃소싱이나 대형적으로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캐디 교육 아웃소싱 업체들 이런 것들 외에도 우리가 모르는 아웃소싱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 업체들이 이제는 골프장에 위탁을 맡으려고 이렇게 막 여기저기 지금 돌아다니는 계약을 할 거거든요. 이제 아마 좀 대부분으로 이렇게 수중 위에 올라와 있는 이런 업체들도 있겠지만 오히려 더 조용히 움직이고 있는 이런 업체들이 혜택은 더 좋을 수 있거든요.
두 번째로 이제 예를 들어서 A라는 골프장에 정군이라고 하는 아웃소싱 업체가 들어가 있어요. 그 아웃소싱 업체가 A, B, C 이렇게 세 개의 골프장을 위탁을 맡아서 하고 있어. 근데 그게 이제 그 정군 아웃소싱 업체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쳐요. 근데 내가 이제 다른 골프장으로 가고 싶어. 이 아웃소싱에서 나가기는 싫은데 다른 골프장을 그냥 가고 싶어. 그러면은 이 세 개의 위탁을 맡고 있을 거 아니야. 정군이라는 아웃소싱 업체가. 이 아웃소싱 업체 세 군데에서 그냥 골라서 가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퇴직금이나 뭐 실업급여나 이런 것들도 그대로 우리가 유지하면서 받을 수 있고, 그러니까 나쁜 게 아니지. 아마 기본적인 우리 캐디들이 근무하는 그런 이 기본 룰이나 이제 기본 그런 것들은 크게 변하지는 않아요. 근데 그 중에서 우리 캐디들한테 최대한 혜택을 주고 뭔가 좀 편하고 우리가 지금까지 너무 싫어했던 것들 이런 것들 있죠. 없고 바뀌고 더 좋게 할 수 있는 업체를 찾아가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캐디 이런 거 아웃소싱 이런 거 말고 도급. 그러니까 사업장에다가 이제 협약을 맺고 돈을 받아서 인력을 사업장에 이제 TO를 맞춰줘요. 그래서 그걸 또 TO를 돌리고 뿌려주고 운영하고 이제 그런 거거든. 그러니까 그런 시스템을 이제 아웃소싱 업체들이 이제 하겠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아웃소싱 위탁 업체들이 이 골프장 경기가를 결국에는 맡아서 지휘를 할 거예요. 최소한의 어떤 명목을 붙이든 무슨 이유로 만약에 업체에서 캐디한테 걷는 돈이 3만원에서 5만원이 넘어가면 그냥 믿고 걸으셔야 돼. 만약에 이렇게 해서 돈을 많이 업체한테 줄 거면요, 차라리 그냥 골프장 캐디 근로자로 들어가서 하시거나 차라리 개인 사업자로 취급해갖고 공동협약 업무를 맺는 게 더 좋고, 그런 골프장을 찾아가시는 게 더 좋아요. 차라리 이렇게 해서 이런 아웃소싱 업체를 찾아가실 거면. 그냥 뭐 아직까지는 뭐 어디 커뮤니티에서 막 야 이제 진짜 세금 큰일 났다, 뭐 초비상이다, 막 어떻게 할 거냐 막 이렇게 막 올라오는 글들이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막 걱정하실 그런 거는 아니에요. 그리고 뭐 카드 결제 해가지고 뭐 그렇게 한다? 아, 근데 그거는 제가 이제 그러니까 한 가지 말씀드리면 캐디가 이 카드 결제하는 거 있죠. 개인 사업자라면은 몰라 그렇게 해도 될 수도 있지. 그런데 우리 카드 결제하면은 거기서 몇 프로 떼잖아요. 그 수수료 떼잖아요. 그쵸? 근데 개인 사업자래. 근데 우리 개인 사업자가 솔직히 골프장에서 어쨌든 일하는 건데, 나는 개인 사업자니까 근데 이거 카드 하면은 돈 얼마 떼니까 나는 고객한테 한 2, 3만 원 더 받아야겠어. 예를 들면 그 고객들이 그렇게 하겠어요? 아니면 그렇게 하기 싫으면은 예를 들어서 카드 결제 되긴 된대.
카드 결제 되긴 되는데 그렇게 되면 남는 게 뭔가 손해야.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지. 고객님, 뭐 저는 이제 개인 사업자라서 뭐 캐디피가 17만 원입니다. 카드로 하시면 17이고요. 현금으로 하시면 그냥 15 주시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 카드 결제가 좋다, 카드 결제로 하면 편하다, 뭐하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뭐 세금도 절세할 수 있고 뭐하고 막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의미 없는 짓이고요. 뭐 카드 결제 이런 거 생각도 하지 마시고 그냥 하지 마세요. 카드 결제 관련돼 있는 뭐 그런 거 아예 생각도 그냥 하지 마세요, 여러분. 제가 카드 결제가 어떻게 하면은, 왜 옛날에 이런 게 있었어요. 뭐 그린캐시라고 해가지고 카드 결제를 한대. 카드 결제를 하면은 15만원 결제되면 거기서 얼마 떼고 뭐 한 13만원, 12만원 가져가잖아. 근데 캐디피를 15 긁었어. 근데 그 15를 다 가지고 갈 수 있대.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그냥 저는 공부해도 아직 답이 안 나오는데 좀 알아보고 있긴 하거든요. 뭐 혹시 이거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이나 그린캐 이제 카드 결제를 이용해 보신 분들은 저한테 좀 제보 주시면은 저한테 어떻게 해서 그렇게 정말 그렇게 되고 있는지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캐디 골프장 업계 생태계에 정말 많은 변화가 생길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상한 막 소리 소문 정보 이런 거에 혼돈 오지 마시고, 제발 제가 이렇게 방법까지 알려드렸으니까 이 영상을요 여러분 어디 커뮤니티든 어디든 다 좋으니까 제발 널리 알려주세요. 알아야 되고 우리 캐디분들이 진짜 준비해야 되는 거니까, 제가 저를 유명해지기 위해서 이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진짜 우리 캐디분들을 위해서라도 이 영상은 어디든 누구한테든 좀 공유를 해가지고요 좀 다들 볼 수 있게끔 공유를 좀 해주세요. 그리고 또 혹시나 이제 이 영상에 이제 뭐 반론이나 뭐 이상한 소리 하지 마라, 뭐 태클 거시고 막 이러신 분들 있죠. 한마디 드릴게요. 님 말이 다 맞아요. 제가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그냥 님 말이 다 맞으니까 그냥 알아서 하시면 돼요. 이 영상 안 보시면 돼요. 아셨죠? 부탁드릴게요. 자, 전국에 고생하시는 캐디분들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잠시만요. 잠깐만 끄지 말고, 아래 캐디분들이 우리 모여있는 이제 그 캐디 나무 톡방이 있는데요. 그냥 아래 링크 달아 놓을 테니까요. 오셔서 같이 우리 이렇게 좀 캐디분들 커뮤니케이션도 하고 같이 좀 놀았으면 좋겠네요. <laughs>